커피를 이렇게 담아서 오늘 먹습니다. 이 향기는 좋은 커피의 향기여야 되고, 이런 다른 안 좋은 부분들이 들어오더라도 사람들이 그 부분을 인체가 기억하고 있는 그 후각을 좋은 기억으로 만들자는 겁니다. 인체는 기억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커피 박사가 되고 싶은 멋진 남자, 그리고 말더듬과 말막힘, 언어장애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제 경험담을 들려드리는 커피 박사 날령입니다. 지금은 아침에 등교하러 가기 전에 집 근처 조용한 곳에서 제가 생각하는 말더듬에 관련된 궁금증에 생각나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다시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만 고민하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실 거죠? 음. 어제는 제 댓글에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으셨는데, 그분이 말더듬에 관한 일 탄, 이 탄을 보신 모습을 보고 말더듬에 대한 영상을 한 번 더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리려고 이 영상을 킨 겁니다. 이천사 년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우리가 항상 자연에서 느끼는 냄새, 후각, 어떻게 뇌로 들어가는지를 밝혀서 스웨덴에 있는 사람이 노벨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천사 년도라고 한다면 저는 그때 대학을 졸업하고 기숙사 사감 역할을 했을 때 같습니다. 안타깝게도 제가 지금은 임상병리사지만은 국가고시를 한번 떨어졌습니다. 총점 일 점 차이로 떨어지긴 했지만은, 물론 세 명 중에 한 명만 합격되는 어려운 임상병리사 시험이지만은 제 생각으로는 공부한 거에 비해서 많이 집중도가 있진 않았다. 그 말은 뭐냐? 이천사 년도에 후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중간중간에 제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변 후각에 민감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할 수 있는 환경을 바꿔야 된다. 그리고 피부로도 들어오지만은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또 다른 얘기, 후각은 코로 들어와서 안에 들어가면 요 끝부분에 비비비라고 하는 층을 바로 넘어가서 변연계 안에 있는 편도체 속으로 쏙 들어간다는 것. 그 안에 수용체는 천 개 정도 있고, 각각의 수용체에 하나의 수용체에 천 개에 결합할 수 있는 부분이 먼저 후각이 먼저 온다는 거. 후각은 맛보다도 먼저 기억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후각에 예민한 사람들은 아직까지는 그 예민한 거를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는 겁니다. 가장 무서운 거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좀 더 살균제와 다른 부분들을 많이 써서 생기는 악독한 발암물질을 인지를 못해서 점점 취해서 가습기 살균제처럼 돌아가시는 일들, 이런 부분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냄새, 즉 지용성 물질이 비비비 Brain Blood Barrier라고 하는 그 층을 지나가면서 생기는 하나의 부분을 인지를 못해서인 겁니다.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은 그거를 예민하게만 보지 마시고 다른 분들에게 말씀을 해달라는 겁니다. 지난 영상에 저 또한 저희가 있는 건물에 가스가 새었고 다른 냄새가 새었을 때 저는 용기 있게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층들에게, 다른 층들의 임산부가 있었던, 다른 층들의 고통스럽게 약만 먹었던 그 부분을 용기 있게 다른 관리자분들과 얘기를 한 겁니다. 단 한 가지 건강에만 생각을 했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틀렸을 수도 있고, 하지만 그것보다도 건강이 더 우선시였기 때문입니다. 이 커피도 후각, 사람이 먼저 후각에 먼저 돌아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사 년도에 처음으로 후각이 쏙 들어가면 요 끝부분에 있는 층에 도달을 해서 안쪽으로 비비비층으로 해서 안에 있는 변연계, 편도체까지 들어가서 이 부분이 잘못된 냄새라면 전두엽까지 상실하게 만들어서 말더듬, 말막힘, 언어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혈류도 막을 뿐더러 동물의 본성을 깨운다. 그러면 호흡도 가빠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불쾌하거나 짜증나거나 하는 부분들이 발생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환경을 보여드렸던 거는 저 끝에 있는 층 뒤로는 또 다른 공간입니다. 또 다른 공간일 때, 그리고 여기 공간일 때 서로서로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만의 다른 호흡법, 발성법도 중요하지만은 그 부분이 환경이 바뀌어지면 그 부분에서 호흡과 발성법이 어렵다는 겁니다. 물론 좀 더 개선되어질 수는 있겠지만은 화생방 같은 연탄가스 같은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 조금 더 덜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 부분에서 오랫동안 노출시켜버리면 뇌세포가 망가져버리는, 지금 코로나도 후각에 망가져버린다고 하는 뉴스도 나왔었죠. 그래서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부분은 후각에 좀 더 생각을 하자. 말더듬과 말막힘, 언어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후각이 안 좋은 부분들이 생겨버리면 다른 부분들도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회식 자리라든지 술자리가 좋지 않은 이유는 그 공간에는 좋은 물질이 연기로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술로 인해서 마취가 되면 좀 더 편하기 때문에 더 먹는 건데 술에 의존을 하는 겁니다. 술은 몸 안에 들어오면 조, 좋은 작용이 한 번도 없습니다. 좋다라고만 생각할 뿐이지 잊어버리기 때문에, 즉 말더듬과 말막힘, 언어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그것을 잊어버리려고 하셔야 됩니다. 저 또한 언제 그랬냐는 듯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생각되어지는 부분은 제가 말이 좀 더 늘어나고 좀 더 정리를 하면서 좀 더 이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들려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는 과정이 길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후각에 좀 더 생각하자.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이 커피, 커피. 저도 오늘도 커피 텀블러에다가 하고 있습니다. 후각으로 기억을 한다는 겁니다. 이천사 년도에 후각이 제일 먼저 들어온다는 걸 밝혀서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나가는지를 밝혔기 때문에 노벨상을 받았듯이, 우리가 항상 냄새를 맡고 있지만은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뇌를 거쳐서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를 호기심을 가지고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뇌혈류도 그 전에 관련이 있다라고도 나오고, 더 나아가서 그 뇌혈류는 후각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텀블러도 요렇게 냄새를 맡아주는 것도 괜찮고, 제가 말씀드렸던 원두, 테라로사 일 점 일삼 킬로그램 원두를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셔서 갈지 않은 상태, 갈아 놓은 상태는 부패되거나 산패되기 쉽다는 겁니다. 아무리 밀봉을 해도 과일로 생각하면 됩니다. 깎았을 때 시간이 지나면 부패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두를 항상 들고 다니는 것도 괜찮습니다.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안정화를 시키자. 몸이 기억하고 있는 좋은 향기를 심어주자. 그래서 좋은 환경에 살아야 되고, 좋은 공간에 가야 되고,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담배를 많이 피고 술에 찌들려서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과 옆에 있으면 그 기억은 자연스럽게 호흡이 안 좋게 되는 겁니다. 자신에게 솔직해져서 주변에 있는 환경을 자신 스스로가 바꾸셔야 됩니다. 그게 안 되는 환경이면 과감하게 유튜버로 직업을 바꾸듯이 대기업이나 공기업, 국가 공무원이더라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퇴사를 하고 바꾸는 사람들처럼 자신의 건강을 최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변 환경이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후각 요소가 작용을 제일 먼저 한다는 것이 이천사 년도에 노벨상을 받았던 사람으로서, 옛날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천식이 있는 사람들은 호흡에 민감하다 했죠. 그때 저는 군대에서 그런 후임이 한 명 있었는데 속으로는 질병으로 보고 멀리 해야 되고 전혀 다른 사람으로만 봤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도 우리와 다를 바가 없다는 거, 후각으로 예민하다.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후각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고칠 마음이 있으신 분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를 해봐도 안 되는 분들이란 것을 제가 압니다. 그런 분들은 후각에 한번 집중해 보십시오. 자기가 느꼈을 때 편안함을 줘야 됩니다. 안 좋은 거는 가슴이 두근거린다거나 호흡이 가팔라진다거나 마치 안 좋고 불쾌하고 그런 사람들과 옆에 있었을 때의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면은 안 좋은 겁니다. 그런 환경은 개선해 나가려고 해야 됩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여러분들 재미나고 즐겁고, 최우선은 건강이라는 거, 두 번째로는 행복이고, 세 번째가 부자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도 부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천오백억 목표를 가지고 있고, 올해는 이번 달 목표치 칠백만 원은 이미 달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나아가서 다음 달 목표치 칠백육십만 원을 향해서 주식 펀드 활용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도 꿈과 희망을 가지고 이 돈을 모으는 이유는 제가 커피를, 카페를 차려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제 주변 가족, 지인, 다른 분들과 어울려서 살아가게끔 만들려고 하는 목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무쪼록 건강한 목표를 삼으시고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시고 부자가 되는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말더듬, 말막힘, 언어장애가 가지신 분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켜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저에게 도움이 안 되지는 않지만은 부담스러운 분들은 안 적어도 됩니다. 하지만 자신이 궁금해하거나 정말 절실한 분들은 올려주시면 제가 그랬듯이 댓글을 한 명 한 명 다 달아드립니다. 그래서 용기 내어서 댓글을 다시고 여러분들이 고쳐지는 과정을 제가 보고 싶은 것 뿐입니다. 저도 고쳐지고 싶고 자유롭고 행복하고 그동안 너무 힘들게 살았지 않습니까? 열심히 끝까지 제가 옆에서 든든하게 건강하게 지켜봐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커피 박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